얘네가 평행이 아니에요. 근데 길이는 맞더라고요. 근데 직, 직사각형은 딱 맞아요. 지금 현재 상태는. 근데 이 두께랑 이 두께랑 달라요. 현재는.
음, 재단이 문제야?
이 두께랑 이 두께랑. 근데 원래 나무가 그렇기도 해요. 약간. 근데 이제 이면은 제가 정확히 이면하고 직각이 되게 만들어서 붙이긴 했는데.
근데 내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무늬가 이렇게 뒤집힌 거는 교범적으로는 맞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무늬 기준으로 돌렸으니까 지그재그로 이렇게 컵 현상 고려해서 이렇게 맞고, 요즘 목수들은 요즘 목수들은 일단 무늬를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휘게도 하기 때문에
여기가 더 넓어요. 딱 그 보면 무늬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기가 더 넓어요. 저기보다.
음, 그러면 전체 치수가 다르진 않잖아.
약간 이렇게.
어차피 재단했잖아.
아니 근데 직각은 맞아요.
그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프레임 주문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또 금방 말하다 만 게 이거잖아. 이 무늬. 이 무늬가 이 여기서 두 가지 벌어지는 색상차를 지금 얘가 잡아준다니까, 균형을.
예.
맞잖아. 자, 자기도 그거 알잖아.
예. 아니 이쪽보다
어, 이쪽 그쪽 이쪽도 예쁜데 이쪽도 거의 무결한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았냐. <laughs> 이해가 안 된다.
무늬 때문에, 무늬 때문에. 무늬 때문에 제가 돌렸거든요.
<laughs> 나 둘 다 예쁘긴 해. 둘 다 예쁘긴 한데 이거를 선택한 것은 사실 얘가 힘이 컸잖아. 이 부분이.
네. 이쁘다고 하셨잖아요.
음, 너무 예뻐. 너무 예뻐서 얘가 전체 균형을 착 잡아주니 진짜 이거는 오, 그 째지는데 지금은 사실 사진 찍어봤자 의미 없고 이제 칠하고 제대로
진해지면 같이 진해지는데. 무늬 칠하고요. 무늬 칠하면 이제 다시 오진 않아요, 이제.
<laughs>
집에, 집에 그만.
알았어. 그럼.